어, 저, 어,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은데? <laughs> 선물이 별로였나?
주연아, 실망이야.
부끄러우신가 봐요. 둘이 왜 자꾸 여기서 데이트 하시죠? 조만간 고백 한번 한다는데.
Clever.
안녕! 클레버티비의 나의 세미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목이 다 쉬었어요. 유쌤입니다. 자, 여러분들. 아니, 얼마 전에 팬미팅 했잖아요. 유쌤이 열심히 소리 지르라고. 자, 오늘 우리 뚜아뚜지를 만날 건데, 오늘이 여러분들 뚜두의 아, birthday라서 오늘 우리가 잠깐 내려서 우리 선물을 한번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들어갈 때는 아, 마스크 쓰셔야 됩니다. 네.
어, 뚜아뚜지 포켓몬스터 좋아하나?
좋아해요.
포켓몬스터 관련해 약간 문구류, 초등학생이니까 문구류도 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 클레버를 좋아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안녕 클레버가 없으면 어떡하지?
연필 다 같이 들어가 있는 거야.
어? 그러네. 이걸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거 하자.
같이 쓰면 좋으니까 뚜뚜가. 뚜아뚜지 연필 쓰겠지?
음, 그렇지 않을까?
이거? 그럼 똑같은 걸로 두 개? 어떤 거 좋아할 것 같아요?
이게 더 예쁜데요?
이거 두 개 고를까요, 우선? 얘네 둘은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이거. 좋아하겠다. 안에 이런 것도 들어있으니까.
도장 나오는 거예요, 도장.
오, 바스볼?
좋아요.
다 골랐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어, 또, 또 선물 사고 잠깐 카페 왔어요. 아이스크림 누가 사줬죠?
유쌤.
자, 우리 아이스크림 왔고 뚜뚜에게 편지 쓰고 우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내가 이거 편지가 무서운데?
어, 작게 썼나?
본인이 쓴 글에 감동받았어요. 사랑해가지고 계속 보고 있거든요 지금. 채민이 지금 편지 반을 그림으로 채우고 있는데요 지금. 채민아.
이렇게 하는데 제일 오래 걸렸어요.
아, 유튜버다. 유튜버다. 유튜버다.
아, 안녕하세요.
지금 말로만, 말로만 하는 <laughs> 선물은 너무 오랜만에 만난 것 같아요, 그쵸? 이 년 만에 아롱다롱 티비를 만났습니다. 유쌤 너무 보고 싶어 해가지고 아까 내리자마자 울더라고요, 친구들이.
에?
네? 자, 여러분들, 아, 지금 뚜아뚜지 축하는 해줬는데 우리가 좀 준비한 게 있잖아요. 네. 지금 선물을 몰래 꺼내와서 조심스럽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이거 줄게 있어. 줄게 있어. 바로
어, 지금, 어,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어?
이거 연필에 껴서 하는 거야.
선물이 별로였나? <laughs> 가보, 가, 도망가 버렸네, 지금. 우리가 편지도 썼어요. 음.
뚜아수지야, 우리도 선물이 있어.
어! 어, 어, 잠깐. 따라라라. 더 큰 게 나와가지고. 우리 선물은 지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 어쨌든 우리, 아, 대성공입니다. 아, 이제, 뚜아뚜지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쵸? 예. 어, 우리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아, 너무 이쁩니다. 진짜 탐정단 같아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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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삼인가? 어! 어, 어! 어, 사랑이 좀 창피하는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아, 언니 이제 좀 있으면 내년에 고등학생이잖아요. 아, 근데 오늘 시훈이가 여러분들, 우리 이렇게 고생하는데 지금 캠핑을 떠났다고.
캠핑이었어요.
예, 놀러 갔습니다, 시훈이. 한마디 해주세요, 나이가.
시은아, 실망이야.
<gasps> 지금 뭐하고 있는지 사진 한번 볼까요?
다 같이 가야 돼.
이러고 있답니다. 와.
와.
시훈이 언니 캠핑 간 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했어? 우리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데.
어, 재밌게 놀자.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까 비타민 선배로서 이거 좀 그렇다고 계속 얘기했잖아요.
초심을 잃었다.
초심 잃었다면서.
다 같이 오프닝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딱 하는 거 알려줄 거거든요. 그래서 뭐 태용 막 이렇게 해서 쳐주고 빨리 이제 서밋 월드 구해야 되고 문제 풀어야 합니다.
자, 우리 이제 설명 다 들었잖아요. 뚜아뚜지 설명 좀 해주세요. 아까 뭐라고 하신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야? 너무 길어요.
그러나 나이가 대표로 오늘 뭐 하는지 설명 좀 해주세요.
오늘 보물찾기처럼 뭘 찾을 겁니다.
어, 지금 이십 분 동안 대화가 그게 단가요? 자, 우리 오늘 탐정단 오늘 잘할 수 있죠?
네.
첫 리허설! 하지만 이 중요한 순간에 시윤이는 지금? 근데 채빈아, 탐정이 뭐 하는 거예요?
네? 까먹었어요.
까! <laughs> 잠깐만, 이거.
지금 처음 장면 자세를 잡고 있습니다.
아, 채민이는 저거 왜 있는 거죠?
채민이 저기가 채민이 자리입니다.
아, 제 자리인가요? 어, 어.
좀 부끄러우신가 봐요. 사랑이는 대기 중에 있습니다. 음, 왜 대기하는 거죠, 오늘 사랑이는?
일 화에 안 들어가가지고.
아, 일 화 안 들어가서 대기하고 있나요? 지금 이 시간에도 이렇게 열심히 하고 이 시간에 우리 시은이 놀고 있거든요. 한마디 해주세요, 시은이.
우리 빼고 노니까 재밌어?
재밌답니다. 첫 리허설인데 나이가 좀 떨리나 봐요. 에너지 주세요, 에너지 주세요. 거부했는데.
움직이지 마! 모두 꼼짝 마! 놓치지 않겠어!
우리는 뚜아.
내 이름은 또 아니야?
아, 우리 지금 첫 번째 리허설 끝나고 밥 먹으러 왔어요. 아, 사랑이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밥 먹네요. <laughs> 와, 맛있게 드세요. 음. 자, 사랑이 언니가 뚜아뚜지를 위해서 선물을 또 준비했대요. 개인 용돈에서 선물 우리 뚜아뚜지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뜯어봐도 돼요?
와, 뚜아 뜯어보세요. 자, 십 초 내로 뜯어야 가질 수 있어요. 십, 구, 팔, 칠, 땡! 아, 좋아요. 아.
와, 근데 이게 뭐예요?
마음에 들어요?
네.
그림 그리는 거래, 이거.
아, 이렇게? 아, 정말 멋있네요.
아, 아.
와우.
<laughs> 자, 다시 리허설하러 갈게요. 둘이 왜 자꾸 여기서 데이트 하시죠?
아, 무슨 소리예요?
예전에 채민이가 사랑이가 그렇게 좋다 그랬었는데 자꾸 사랑이한테 말 거시는데요? 어, 아, 또 채민이 나타났네요.
귀여워. 도망갔어.
아, 자, 아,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이렇게 리허설도 다 끝냈습니다. 아, 너무 고생하셨어요. 오늘 재밌었나요?
네.
아, 촬영하는데 너무 신나 보이고 에너지가 너무 넘쳐가지고 아, 유쌤도 덩달아서 흥이 어마무시하게 났던 하루였어요, 여러분들. 오늘 촬영했던 게 어떤 촬영이었죠?
대교 서밋 탐정단.
첫 방송이 언제냐면요, 여러분들.
구월 이십일일 일곱 시.
오전 일곱 시 아닙니다.
오후 일곱 시.
네, 오후 일곱 시. 어디서 방영되냐면요, 우리 대교 서밋 유튜브 채널에서 아, 오후 일곱 시에 여러분 밥 먹고 딱 맛있는 과일 먹으면서 딱 보시면 아, 재밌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네, 우리, 우리 오늘 고생했고, 어, 시훈이는 지금 캠핑장에서 재밌게 놀고, 네, 우리
좋겠다. 우리도 재밌었잖아.
근데 솔직히 오늘 캠핑보다 우리가 더 재밌었.
잠깐만요. 이 구도, 나사체 구도 오랜만에 보네요. <laughs> 근데. 예. 다음엔 라봉이랑 같이 더 재밌는 방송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우리 뚜아뚜지 생일이니까 우리 마지막 인사하고 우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재밌게 보셨다면 뭘 해야 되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우리 오늘 채민이랑 사랑이 러브라인 연결되나요? 아, 아니요? 옛날에 좋다고 했잖아요, 사랑이.
아니, 좋다고 한
아니, 솔직히. 아, 사랑이 누나 이뻐요, 안 이뻐요?
아, 이쁘긴 하죠.
아! 어, 사랑이 이쁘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예쁘죠.
조만간, 조만간 고백 한번 한다는데.
촬영 날 고백하려고 했는데 지금 너 밝히면 어떡해요?
아, 아까 채민이가 사랑이 번호도 받았어요.
아니, 번호 땄어요.
네.
있는 남자.
어! 뚜아뚜지 오늘 남은 생일 잘 보내요, 알겠죠?
네.
우리 언니들이 준 선물로 오늘 생일 마지막 재밌게 보내요.
네.
우리 오월 이십일일 오후 일곱 시 많이 봐주세요. 안녕.
클레버 멤버가 되는 방법이나 아카데미 등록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에서 클레버티비를 검색해 주세요.
내 손을 잡아 stay. I wanna stay, wanna stay. 이 손을 놓지 않게. 돌아보지 말고 떨어지지 않고 언제나 내 옆에 꼭 있어줘. Just stay with me.